프레젠테이션을 하거나 누구 앞에 나서서 말해야 되는데 자신감이 필요할 적에는 fake it till you make it. Hi everyone, 이보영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상대방에게 조언을 해주는 그런 또 하나의 상황입니다. 늘 이런 주제가 나올 때마다 정말 열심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것은 이게 친한 사이에서의 조언이거나 혹은 조금 거리가 있는 사람에게 하는 조언이거나 항상 조언을 한다는 거는 조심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근데 그건 영어라서가 아니라 우리말도 마찬가지 아닌가요? 자, 여기선 특히나 영어이기 때문에 외국어일 경우에는 더 뭔가 좀 생각할 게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약간 강하게 말하되 그러나 아주 편하게 격이 없이, 격이 없으니까 강하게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. 바로 you should, you should 하고 말하는 거예요. 이거 you should 아니고 you should 딴 이 부분이 됩니다. 그래서 you should 그다음에 여기서는 넌 자신감 있게 보여야 돼 라는 뜻으로 you should look confident. You should look confident 이렇게 말합니다. 사실 자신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그 면접을 우리가 이제 저도 면접을 보는 입장이었기도 했었고 제가 면접을 이제 당하는 입장이기도 했었지만 자신감 있어 보이는 사람에게 일단 더 믿음을 주게 되고 점수를 주게 되지, 아무리 영어를 잘하고 말을 잘한다고 하더라도 조금 이렇게 속으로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라든지 눈빛이 이렇게 막 동공지진 계속 일어난다든지 이러면 괜히 상대방도 불안해지고 좀 그러잖아요. 그래서 you should look confident. 자, confident는 C-O-N-F-I-D-E-N-T로 쓰게 되고요. 자신감이 있는 이란 뜻의 단어가 되죠. 그래서 I am confident 하면은 나는 자신감이 있다 이 말이 되고 Are you confident? 당신은 자신감이 있습니까? 라는 말이 되는 거고 I have confidence 해서 끝에 CE로 끝나게 되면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. 그러니까 자신감이 있는 이란 뜻의 형용사라고 하는 거는 뒤에 T로 끝나게 되는 거고 앞에 올 때 꼭 그 비동사와 같이 오게 되는 거죠. 혹은 이렇게 look, 어떠해 보인다라는 뜻의 동사인 look과도 같이 와서 you should look confident 하면 confident 해 보여야 돼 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는 미처 말씀 못 드렸지만 특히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하거나 누구 앞에 나서서 말해야 되는데 자신감이 필요할 적에는 fake it till you make it 이런 표현을 꼭 많이 쓰더라고요, 선생님들께서. 자, fake it 하면은 그런 척 해라. Fake it 가짜이더라도 조금 뭐뭐 한 척 해라. Until you make it. 당신이 해낼 때까지. 그러니까 속으로는 그렇지 않더라도 이렇게 자신감이 있는 척 보이는 게 중요하다. Fake it till you make it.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.
자, 우리 이렇게 뭐뭐 하지 마라라는 말도 나오는데요. Don't be too 뭐뭐가 있습니다. Don't be까지만 말하면 뭐뭐이지 말아라. Don't be modest, M-O-D-E-S-T, don't be modest 하면은 너는 절대로 겸손해선 안 돼! 이런 말이 되지만 don't be too modest 하게 되면 지나칠 정도로는 겸손해야 하지 말아라 이 말이 되거든요. 훨씬 듣기에 좀 부드럽게 들리죠. Don't be까지만 외우지 마시고 don't be too까지 익혀놓으셔야 이 표현을 자연스럽게 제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. Don't be는 너무 단호하게 딱 잘라 안 돼! 이 말이고 don't be too 뭐뭐 하면 아주 뭐뭐이지는 말아라 라는 말이 되는 거죠. Don't be too modest. 지나치게 겸손하고 제가 뭘요? 아니에요. 뭐 이러지 말라고 나오고요. 또 너무 늦지는 마세요. Don't be too late. 뭐 1, 2분 늦는 거 okay. But 5 minutes, 10 minutes, don't be too late. 지나치게 늦지는 마세요. 라는 말이 되죠. 어감이 다르죠? 자, 그리고 나는 뭐뭐인 줄 미처 몰랐어요. 라는 말이 나옵니다. I didn't realize 라는 말이 있죠. Realize인데 쭉 이어 말하면 realize, realize. 그렇죠. Realize, 깨닫다 라는 말이 됩니다. 그래서 I didn't realize 하면은 어머, 제가 뭐뭐뭐인 줄 미처 몰랐네요 라는 말이 됩니다. 아차! 하고 이제 뭐 깜빡했다라고 할 적에 그 의미를 더 강하게 I didn't realize, 스스로 내가 자각하지 못했다는 말이 됩니다. 이런 거 어떨까요? 제가 그렇게 늦게 일어난 줄 제가 몰랐지 뭐예요. 전 그냥 늦잠 자봤자 뭐 9시쯤 될 줄 알았더니 벌써 해가 중천에 뜬 뭐 12시가 됐다. <gasps> I didn't realize I got up so late. I didn't realize I got up so late. 제가 그렇게 늦게 일어난 줄 저도 몰랐어요. I didn't realize I got up so late. 네. 자, 이런 등등의 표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열심히 연습하시기 바라고 혼자는 힘드실 거예요. 저희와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런 의미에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For me and for you too. Okay, join me next time. Bye.